마더텅 146쪽 27번입니다. 자, 백신 후보 물질이 있대요. 기역하고 니은이 있대요. 넣어줬어. 생지 1한테 기역 넣어줬더니 살았어. 뭐 2, 3한테 니은 넣어줬더니 살았어. 4에다 P 넣어줬더니 죽었어. P는 나쁜 놈이죠.
네.
얘는 약화시켰으니까 일단 산 거예요. 그쵸? 자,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중요해요. 다의 3에서 니은에 대한 B림프구가 분화한 기억세포를 분리해서 5한테 직접 넣어줬어요. 그랬더니 5에 P 넣어줬더니 살았어요. 그럼 이 기억세포가 통했다.
통했다.
라는 거 아닐까?
그렇습니다.
이 3에서 준비한 기억세포가 얘를 막아줬다. 이런 거 아니에요?
네.
근데 이 기억 있죠? 기억 넣어줬던 친구 1. 얘는 P 넣어줬더니 죽었어. 그 말은 아, 얘는 기억세포로서의 그건 없구나. 백신으로서의 그 더 좋은 거는 니은이라는 거죠.
네.
얘는 안 좋고 얘는 좋고. 그렇죠. 그래서 P에 대한 백신으로 기억이 니은보다 적합하다. 아니지.
네.
맞았는데 어차피 걸리면 죽으면 뭐로 맞아. 그쵸? 니은 다의 2로부터 다의 2에서 니은에 대한 1차 면역 반응 처음 쳐들어왔으니까 일어났겠죠?
네.
그 다음에 마의 5에서 여기 마지막 여기서 기억세포로부터 형질세포로 분화가 일어났다. 2차 면역 했냐 물어본 거예요.
네.
네, 했죠. 정답은 4번입니다. 컷.